저렴한 PC방 대리 업체를 찾고 있다고요? 그렇다면 지금 당장 gamster로 연락주세요. 현재 피파는 현금 400만원을 질러서 1.5%의 확률을 뚫으면 nominee 10명 치명 금카팩을 얻을 수 있는데 여기서 벤제마 금카를 뽑았다고. 풀케미가 아닌 nominee 금카는 매콤한 속가와 미친 결정력을 보유했으며 연계 스탯은 말할 필요가 없고 미친 드볼민벨까지 보유한 벤제마다. 내챔스 벤제마랑은 차원이 다르겠지. 허터 때려볼까? 제또디. 이게 벤제마지. 발락으로 한 바퀴 돌고 마샤. 박스 안 마무리는 깔끔하잖아. 본인 선수가 중거리 빨간 맛이라면 60에서 70%로 대각 중거리를 때리세요. 맛있게 들어갈 거예요. 몸싸움. 어라. 다시 덤벼. 미안. 이번엔 속도로 도망칩시다. 빈 공간으로 쭉 달리면. 벤제마 쓰면서 느낀 게 태클을 진짜 잘 걸더라. 이런 식으로 상대 역습 차단하고 여유도 부리고. 제또디. 이거 어케 막을래? 신상 선수들만의 장점이 있죠. 상대 선수를 바보 만들고 공을 가져옵니다. Off the ball 움직임 지려? 자, 이번 움직임 잘 보세요. 어라, 안 보이구나. 어쨌든 대충 예측 패스 찌르면 벤제마가 따주는 편이야. 디디. 이번 벤제마 같은 경우엔 생각보단 몸싸움을 많이 밀렸고 슈팅과 움직임이 진짜 좋았습니다. 전체적인 스탯은 DC 시즌이 더 좋지만 토티 간지는 못 참지.